다음 문제 23번. 자, 봅시다. 자, L과 M이 평행이고, 그 다음 B-A, B, C의 값을 구하라 라고 했네요. 그러면 선생님은 각이 꺾여 있는 부분을 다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한번 자를게요. 여기도, 여기도, 네. 같이 한번 적어볼까요? 자, 요각과 요각은 맞꼭지각이죠? 그래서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억각 한번 타고 내려갈게요. 그러면 여기도 A. 그 다음 얘랑 얘랑 또 맞꼭지각이죠? 그러면 이렇게 크게 한번 내려가죠. 같이 내려갑시다. 그래서 여기는 A 더하기 B. 얘도 요각과 맞꼭지각이니까 같이 내려갈게요. 여기까지 됐나요? 자, 그 다음에 20도, 20도 맞꼭지각이고 마찬가지로 억각으로 올라가면 이만큼은 20도입니다. 즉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20 해서 전체 각이 몇 도랑 같다? B랑 같다. 근데 우리는요, 이것을 다 뺄 거잖아요. 왼쪽으로 다 이항만 시켜주면 돼요. 그래서 답은 20도이다. 자, 그 다음에 24번.
다음 그림에서 직선 L과 M은 평행이고 정사각형 ABCD의 두 꼭지점 AC가 각각 직선 LM 위에 있다. 반직선 BD와 직선 L의 교점을 E라 하고 각 AED는 25일 때 y-x의 값을 구하여라 했네요. 선생님 그림 그릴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풀어보고 계세요.